뇌가 살려달라고 보내는 신호 세 가지. 당신의 모든 생각과 행동을 지배하는 가장 중요한 장기, 바로 뇌입니다. 뇌는 문제가 생기면 우리에게 직접적인 신호를 보냅니다. 오늘은 뇌가 살려달라고 보내는 세 가지 위험 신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뇌가 살려달라고 보내는 신호 세 가지가 빠르게 공개됩니다. 건강하게 살자. 건강루틴. 첫 번째는 바로 갑작스러운 인지 능력 저하입니다. 평소와 달리 깜빡하는 횟수가 늘거나 하던 이야기가 갑자기 기억나지 않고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기 어려워진다면 뇌 기능에 문제가 생겼을 수 있습니다. 익숙한 길을 헤매거나 판단력이 흐려지는 것도 위험 신호입니다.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라고 치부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신호는 비정상적인 두통과 어지럼증입니다. 평소 겪던 두통과 다르게 갑자기 발생한 극심한 두통 또는 진통제를 먹어도 나아지지 않는 두통은 위험합니다. 특히 망치로 맞은 듯한 두통이나 몸의 한쪽이 저리면서 팔다리에 힘이 빠지고 어지럼증이 동반된다면 뇌졸중 같은 심각한 뇌질환의 전조 증상일 수 있으니 즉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언어 및 시각 능력 이상입니다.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거나 다른 사람의 말을 이해하기 어렵고 적절한 단어가 떠오르지 않는다면 뇌의 언어 영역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한쪽 눈이 잘 보이지 않거나 시야가 갑자기 흐려지는 등의 시각 변화도 뇌의 시각 관련 부위에 이상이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은 뇌 기능 이상을 나타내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이외에도 손발 저림, 안면 마비, 발음 이상, 극심한 수면 장애 등 다양한 증상들이 뇌 건강 악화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뇌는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작은 신호라도 놓치지 않고 조기에 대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혹시 이 증상들 중 하나라도 겪고 계시다면 망설이지 말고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뇌 건강은 당신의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매일 업데이트되는 건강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